이거 몇 달 달리면 이러고 운전하겠는데, 이러고?
이야.
<laughs> 아, 나 트럭, 트럭 체질인가 봐. <laughs> 근데 되게 재밌다. 다르다는 데서 오는 재미가 있고요. 뭐 나름 되게 편해가지고 그래서 더 재밌는 것도 있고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적응을 빨리 할 수 있어서 더 재밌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제가 이 파비스와 함께 일반 도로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달리면서 느낌이 승용차랑 정말 다르네요. 승용차는 이렇게 제가 깊이 밟으면 많이 나가고 살짝 밟으면 천천히 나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얘는 제가 얼마나 밟았는 거랑 밟, 밟았는지랑은 별로 상관없이 뭐 되게 천천히 진중하게 웅 하고 나가는 느낌이 승용차랑 상당히 다릅니다. 어, 지금 얘가 엔진이 세 가지죠. 이백팔십 마력, 삼백 마력, 삼백이십 마력 세 가지죠.
삼백이십오 마력.
아, 삼백이십오 마력.
예.
아, 같은 엔진 가지고 이렇게 출력만 다르게 세팅한 거죠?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변속기는 지금 각 엔진에 따라서 뭐 수동, 자동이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지금 저희가 타는 차량은 에이엠티, 자동화 수동 변속기 십이 단이 들어가 있죠.
삼백, 네. 네. 지금 이 차량은 삼백 마력의 제트에프 십이 단 에이엠티 차량이고요.
아,
지금 엔진 세 가지마다 이백팔십 마력에는 앨리스, 어, 앨리슨 육 단 자동, 트랜시스 육 단 수동 이렇게 있고, 다이모스.
트랜시스는 국산인가요?
네.
아,
삼백 마력에는 제트에프 육 단, 제트에프 십이 단 에이엠티, 그리고 삼백이십오 마력에는 제트에프 구 단, 제트에프 십이 단 자동.
지금 얘는 제트에프 십이 단 에이엠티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변속 느낌도 되게 달라요. 몰아보면서 느낀 게 십이 단이 되게 빨리 들어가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속도가 한 불과 칠십? 뭐 그 정도인데 뭐 계기판 보면 벌써 십이 단 들어가 있고요. 지금 정지 상태에서도 사 단이거든요.
네네.
지금 뒤에 화물이 실려 있는데도 사 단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혹시 더 많이 싣고 있으면 지가 스스로 좀 낮춰서 출발하나요? 기어 단수를?
그렇죠. 이게 어느 정도 지금 뭐 브레이크 시스템 같은 경우도 다 이제 전자식으로 되어 있고, 이제 변속기도 다 그 어느 정도 이제 그 센서로 해가지고 인식이 돼서 그 정도로 출발하는 거예요.
네. 좀 더 많은 힘으로 출발해야 될 때는 낮은 단수로 출발을 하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그리고 달리다 보면 확실히 이 엔진이 승용 디젤이랑은 느낌이 되게 달라서 알피엠 활용폭도 되게 좁잖아요.
네네.
지금 불과 레드 존이 이천육백에서 시작하나요?
네. 그렇죠.
되게 조금인데 승용차면 이 정도면 거의 저속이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전 영역을 이천육백 가지고 다 커버를 해야 되니까 십이 단으로 쪼개가지고.
왔다 갔다, 네. 네. 그래서 경쟁사는 지금 같은 제트에프 에이엠티인데 육 단 에이엠티가 들어가거든요.
아,
저희는 지금 십이 단으로 더 다단으로 쪼개가지고 조금 더 그런 변속을 조금 미세하게 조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이 일반적인 승용 디젤보다 알피엠 활용 구간이 되게 좁기 때문에 변속을 빨리빨리 해요. 금방금방. 시속 불과 한 육십, 칠십오 조금만 달리기 시작해도 벌써 십이 단 들어가 있어요. 웅 가다 변속하고 웅 가다 변속하고 이 변속을 되게 자주 해요.
그러니까 연, 연비 높이려고 되게 애쓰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지금 이게 자동화 수동 변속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찌됐건 기본적인 원리는 수동 변속기인데 변속만 스스로 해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달리면서 변속을 하는 느낌도, 그러니까 이 단에서 삼 단, 삼 단에서 사 단 바통을 넘기, 넘겨주는 느낌도 수동 변속기랑 변속 비슷해요.
네. 네, 맞아요. 약간 이거 자동화 수동 변속기가 어쨌든 메커니즘 자체가 수동 변속기를 기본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변속 시점에 약간 약간씩 이게 느껴지는 그 감은 어쩔 수가 없거든요.
예.
자동 변속기 대비했을 때 그런 부분은 약간 불리한 점이 있지만 어쨌든 수동 변속기를 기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연비라던가 아니면 조작 방법에서 어쨌든 자동 변속기랑 동일한 조작 방, 어, 방법을 쓰기 때문에 운전자 뭐 사용자 측면에서는 훨씬 유리한 변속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 클러치 조작하는 건 상당히 스트레스거든요.
그렇죠.
더군다나 그 짐도 많이 실은 상태에서 클러치 조작하려면 클러치 마모도 그렇고 그 반클러치 같은 거 쓸 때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막 장시간 이제 운전하시는 운전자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자동화 변속기는 확실히 이제 피로감이 덜한 부분이 있죠.
그렇죠. 이 각 단수가 넘어갈 때 약간 웅 하고 다음 단으로 다시 클러치가 붙을 때 그 타이밍, 그 텀이 좀 있거든요. 그런 것도 되게 수동 변속기 같고요. 내가 예전에 어디 행사장 가가지고 스카니아였나? 그때도 에이엠티 변속기가 달려 있었거든요. 걔는 변속할 때 약간 이렇게 웅한 충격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진짜 매뉴얼이구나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수동 같긴 해요. 근데 그때보다 충격이 훨씬 덜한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확실하진 않은 게 이 뒤에 짐이 얼마나 많이 실려 있느냐에 따라서 이런 충격이 다를 수 있거든요. 승용차는 뭐 사람 혼자 탈 때랑 다섯 명 다 탔을 때랑 무게 차이가 얼마 안 나는데 얘는 수십 톤이 왔다 갔다 하는 차여서 그런 주행 느낌의 차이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제가 매뉴얼로 변속을 해보자면 지금 십 단, 십 도 다운을 해볼게요. 구 단, 팔 단, 우웅하죠 지금. 네. 팔 단. 와, 이 트럭이라고 해서 변속 속도가 엄청 느리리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빨라요. 물론 뭐 승용차 정도 이렇게 웅웅웅 뭐 이렇게 그 알피엠을 내 맘대로 요리하면서 운전 재미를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변속기는 아닙니다만, 되게 짐을 많이 실었을 때 저단으로 물고 쭉 올라갈 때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충분히 유용하게 쓸 수 있겠네요. 그리고 지금 레드 존이 이천육백부터 시작인데 한 이천오백까지도 shift down을 해주는데요. 이 제트에프 십이 단 에이엠티 되게, 되게 마음에 든다. 잠깐 몰아본 바로는 기대보다 되게 부드럽고요. 훨씬 편하고요. 그리고 또 수동 변속도 생각보다는 빨리빨리 하고요. 엔진과 궁합이 상당히 좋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도 변속할 때 보면 자동 변속기랑은 다른 게 그 단하고 단하고 연결될 때 우웅 했다가 다시 연결되는 느낌이 나거든요. 네. 이런 건 보면 그 텀도 그렇고 수동 변속기 같아요. 근데 충격은 상당히 없네요.
승차감도요.
네.
어, 제가 어렸을 때 고등학교 다닐 땐가 어디 갔다 오면서 트럭 옆자리에 탄 적이 있어요. 그때 정말 어디 과속방지턱 같은 거 조금만 넘으면 제 머리가 천장에 닿을 정도로 쿵쾅거렸었거든요. 근데 지금 얘는 전혀 그렇지 않네요.
이게 사실 저희 메가트럭에서는 고객분들이 승차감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시트 서스펜션 자체가 에어가 아니기 때문에 장시간 고-, 어, 이렇게 운전하셔야 되는 고객분들이 굉장히 이제 피로도가 쌓이거든요. 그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해서 이 차량을 만들었고, 서스펜션 자체가 이제 에어가 시트 운전석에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훨씬 피로도가.
근데 시트 에어 서스펜션은 다른 경쟁 모델들도 다 있는 거잖아요. 대단한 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어찌됐건 이 승차감이 이 차랑 의자랑 따로 움직이는 느낌이 승용차에서는 못 받았던 느낌이어서 상당히 색다르네요.
네. 지금, 네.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탔던, 탔던 그 퉁탕거리는 그런 트럭 느낌도 아니고요. 근데 그리고 생각보다 조용해요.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지금 얘가 배기량이 몇 리터죠?
육 점 팔 리터짜리.
육 점 팔 리터 육 기통 디젤 엔진이라면 실내에서 되게 막 붕 하고 나갈 것 같은 그런 선입견이 있는데, 막상 몰아보면 지금 저희 대화하는데도 크게 목소리 높이지 않고 쉽게 얘기 나눌 수 있는 거면 생각보다는 조용하네요.
그렇죠.
지금 차 덩치를 빼면 이건 좀 무리가 있네요. 제가 원래는 승용차 모는 것 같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그, 그 정도는 아니고요. 워낙 네, 워낙 덩치가 있다 보니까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 코너 돌 때도 운전대를 많이 돌려야 되잖아요.
솔직하게 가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렇죠.
이런 느낌 때문에 승용차 느낌까지는 아닌데 그 생각했던 것보다는 위화감이 적어요. 그리고 시야가 높으니까 되게 시원시원해요. 탁 트여가지고 다 보여. 전방 교통 상황을 다 알 수 있어요. 이 앞쪽 상하 시야각 있죠. 이게 지금 사십사 도래요. 예, 이전 뭐 마이티나 파워트럭이나 다른 모델들보다 이게 훨씬 넓어져서 보다 시원한 전방 시야를 제공해 준다고 하네요. 근데 진짜 그런 게 느껴져요. 여기 가운데 지나가는 막대기도 없고 넓어 보여요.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팔 점 오 톤 기준으로 지금 적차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공차 때는 오히려 조금 더 소음도 조금 더 줄어요.
네.
그보다 훨씬 덜하고
아, 지금 뒤에 실려있는 무게가 몇 톤이라고 하셨죠?
팔 점 오 톤이요.
팔 점 오 톤이요. 그러면 얘가 실을 수 있는 무게를 다 실어 놓은 셈이네요.
맞습니다.
어... 근데 이 브레이크 감각도 조금 소형차랑은 달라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밀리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거든요. 아무리 에어브레이크, 에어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배기 브레이크가 도와줘도 물리력은 이길 수 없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가다가 갑자기 앞에 교통 흐름이 뚝 끊기면 대처할 수 있는 그 여유폭이 훨씬 적죠. 그 여유폭이 적기 때문에 시야가 좋은 게 큰 도움이 됩니다. 미리 대처할 수 있는, 있다는 점에서. 이 제동할 때 느낌이 물론 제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게 있겠지만 좀 부담이 돼요. 제가 원할 때 제대로 못 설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막상 또 밟아보면 그렇진 않거든요.
아,
배기 브레이크도 같이 자동으로 연동을 시켜놔서
네, 맞아요.
이게 또 지금 이 사양이 타고 계시는 차량이 이비에스라는 옵션을 기본 이제 장착한 사양인데 이 브레이크 시스템이 다 전자적으로 조작이 되기 때문에 약간 내가 어느 정도 밟는 힘으로 제동을 하겠다, 이거를 이제 시스템 자체가 인식을 해가지고 그만큼의 제동력을 가해주거든요.
예. 예.
그래서 유압식 브레이크보다는 훨씬 미세하게 그런 부분에서 조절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아.
왜냐면 고객분들이 이 차 지금 쓰시면서 육 점 팔 리터 배기량이 늘어나서 배기 브레이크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아, 그래요? 트럭 운전 능숙하게 하시는 분들은, 트럭 운전 경력이 기신 분들은 이 배기 브레이크만으로도 서비스 브레이크 최대한 안 쓰면서 속도를 줄이실 것 같은데요.
네네. 네. 네. 이게 다 돈이다 보니까 사실 브레이크 페달 밟으면 다 라이닝 마모되고 하면 다 돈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배기 브레이크 한번 잡아보시면 이게 그래도 이거 육 점 팔 리터 배기량이라서 감속이 충분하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긴, 아, 그 라이닝 다는 것도 다 돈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얘는 돈을 얼마나 많이 버느냐도 중요하지만 많이 안 쓰는 것도 중요한 상용차여서 그래서 이름도 서비스 브레이크라고 쓰, 붙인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또 고객분들 수입에서 딱 빠져나가는 일정 부분에 어느 정도 부분이 다 에이에스로 빠져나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최대한 생각하면서 이제 덜 그런 부분에서 덜 소비를 하시라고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하면서 만든 차량입니다.
그쵸. 지금 제가 배기, 배기 브레이크 한번 써볼게요.
네, 한 번, 네. 한 번 더 놨다가 당겼다가 놨다가 당겼다가 하시면 네.
이렇게요.
감이 좀 오시나요?
아,
한 번 내리면 on, 한 번 더 내리면 기어가 계속 다운되는 형식이어가지고 한 번 내려서 켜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당겨주시면 돼요.
예. 아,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브레이크, 배기 브레이크를 쓰면, 어, 속도가 주네요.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거 on 켜놓고 그냥 가면 되겠네요. 자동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풋브레이크랑 배기 브레이크랑 자동으로 연동시켜서 최상의 제동력을 내는 거죠. 근데 이제 아주 익숙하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더 서비스 브레이크를 덜 쓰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그런 분들은 끄고 배기 브레이크만으로 속도를 조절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제가 얘기를 드리고 있는 와중에 중, 가끔 삐비빅 삐비빅 소리가 나거든요. 그게 이제 차선을 벗어나면 나는 경고음이죠.
네, 맞습니다. 이거 차로 이탈 경고 같은 사양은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만 작동을 하기 때문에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차로를 깜빡이를 안 켜고 밟았다 그러면 이제 바로 경고음이 작동이 됩니다.
아, 네. 그리고 또 안전장비 뭐뭐 들어가 있죠? 에프씨에이?
에프씨라고 해서 이제 전방 충돌, 어, 방지 보조라는 기능인데요.
예.
이제 앞차가 이제 켜놓고 가면 앞차가 급정거했을 때 저희도 이제 저희가 앞차가 급정거를 하거나 아니면 저희 속도가 너무 빠를 때 그때 이제 저희가 운전자가 만약에 브레이크를 의지, 의지를 가지고 밟지 않았다 하면 이제
예. 예.
경고를 먼저 해주고, 경고를 해준에도 불구하고 브레이크를 안 밟았다.
예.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기능이 있어요.
감속만 해줘요? 완전 정차까지 시켜요?
완전 정차까지 시켜주는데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게 사고의 위험을 경감시켜주는 어, 사양이다 보니까 이거를 또 너무 믿고 어, 이거 한번 멈추나 해봐야지 이러는 고객들이 <laughs> 가끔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큰일 납니다.
어, 진짜요? 아, 그런 분들 진짜 계세요?
아, 한번 한- 궁금하니까요. 이게 이게 있다는데 진짜로 멈춰지나 이제 티비에서 막 광고도 하고 이러니까요.
어우. 그 수년 전에 터널 같은 데서 그 대형차 사고들 상당히 이슈가 많이 됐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런 것 때문에 이런 장치들이 요즘은 이제 필수로 달려나오는 것 같은데 오히려 승용차보다 상용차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이게 지금 사용차가 엄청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법규 자체가 이십일 년 칠월에 의무 법규가 생겼어요.
네.
그래서 지금 대형 트럭급 액션 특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총중량 이십 톤 이상이라서 전부 다 기본으로 들어가고 있고, 지금 파비스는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아, 아.
네.
지금 방금같이 뒤로 살짝 밀릴 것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켜놓고 출발하면 되죠.
네, 지금 이에이치에스 언덕길 발진 보조 기능이 있고요. 이걸 켜놓고 하면 이제 방금 같은 언덕길에서 다시 출발하실 때 뒤로 밀리는 거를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 뒤로 밀리기, 그러니까 출발하기 전에 살짝 브레이크 잡고 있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냥 이렇게 운전하고 있을 땐 모르는데 제가 이렇게 사이드 미러를 보면 제가 얼마나 차선을 꽉 채우고 있는지를 나중에 알게 돼서 <laughs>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새삼 들어요.
네. 그렇죠.
지금 얘가 지금 차폭이 이 점 삼 미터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거의 꽉 차는 거거든요. 대형 에스유브이들이 아무리 크다고 해봤자 이 미터를 간 넘겨요.
네.
그런데 얘는 삼십, 삼십 센티미터나 더 넓은 거여서.
그리고 여기 전방 보조 미러가 여기 앞에 달려 있는데, 이 부분도 지금 뭐 경쟁사 같은 경우에는 중앙에 달려 있거나 이런 부분들도 꽤 있거든요.
네. 아, 얘가요?
네, 얘가 이제 중앙에 달려 있는 차들이 있어요.
예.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왜곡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딱 달렸으면 딱 운전석에서 봤을 때, 아, 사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 그쵸.
그 부분에서는 이제 이제 그 눈에 보이게, 한눈에 보이게 쪽으로 우측으로 달아놨습니다.
어, 저도 뭐 이렇게 큰 차까지는 아니지만 트럭을 몰 때 보면 저 거울이 정말 유용합니다. 특히 좁은 골목길 갈 때 저쪽 모서리가 정말 잘 부딪히거든요.
어, 맞아요.
그 거리 가늠하기 상당히 유용한 거울이에요. 지금도 벌써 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됐는데 십일 단이에요. 제트에프 십이 단 에이엠티는 정말 이것 때문에라도 상위 트림을 사고 싶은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삼백 마력하고 삼백이십오 마력에만 제트에프 에이엠티가 들어가죠. 십이 단 에이엠티가.
네, 맞습니다.
요럴 때도 지금 앞차랑 거리 보기에 저 거울이 상당히 유용하거든요. 근데 운전대가 승용차처럼 이렇게 서 있지 않고 누워 있는 거 빼고는 금방 익숙해져 있는 실내예요. 편의 장비도 다 갖춰져 있고요. 지금 얘 말고 얘 아래가 어 뭐죠? 마이티 밑에 위에
메가트럭, 마이티 메가트럭. 메가트럭은 라인업상 약간 파비스랑 거의 겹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메가트럭은 엔진이 뭐 들어가요?
G엔진이 들어가고요. 배기량이 육 점 삼 리터짜리가 들어가요.
육 점 삼 리터요?
네.
얘는 육 점 팔 리터고요.
네, 맞습니다.
나름 그 트럭 운전하는 맛이 있네요. <laughs> 재밌어요. 물론 이렇게 뿅뿅 치고 나가는 맛은 없지만 시야도 확 트여 있고요.
높이.
오늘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 파비스를 시승해 봤는데요. 지금 얘는 프리미엄과 프레스티지 두 가지 트림이 있습니다. 이 두 트림의 가격 차이를 보면 오 점 오 톤의 경우에는 약 삼백만 원, 팔 점 오 톤의 경우에는 약 오백만 원 정도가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프레스티지 트림에 들어가 있는 장치들을 봤을 때 저는 프레스티지 트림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충분한 돈값을 하는 것 같거든요. 제가 오늘 파비스를 타보니까요, 이 파비스의 경쟁자들이 뭐 프리마도 있고요, 볼보, 에프엠, 에프엘 뭐 여러 경쟁자들이 있는데, 그런 다른 모델들 대비 국내 트럭커들의 취향을 상당히 세심하게 배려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미천한 트럭 운전 경험으로 잠깐 몰아본 바로는 너무너무 생각보다 편해서 오히려 트럭 운전자분들이 부러워지기까지 하는 그런 시승이었습니다.